피터 콘스탄티노 드노프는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철학자이자 영성가다. 그는 불가리아에서 태어나 미국에서 신학대학을 졸업한 뒤 다시 불가리아로 돌아가 목사로 활동했다. 그러나 이를 곧 그만두고 오랜 시간 동안 은둔 생활을 하며 명상과 수행에 전념했다. 이후 그는 1900년 무렵부터 불가리아 전역을 여행하며 영적인 주제에 대해 강의하고 책을 출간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펼쳤다. 그러면서 드노프는 20세기의 중요한 정신적 지도자라고 일컬어졌으며 세계의 여러 지성인들이 그에게 존경을 표하기도 했다. 우리가 잘 아는 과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드노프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다.
전 세계는 나에게 경의를 표하고 나는 불가리아의 피터 드노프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교황 요한 23세는 추기경 시절에 자신이 존경하는 위대한 철학자로 피터 드노프를 꼽기도 했다. 피터 드노프는 1944년 12월에 죽음을 맞이했다. 그런데 사망하기 며칠 전 드노프는 트랜스 상태에 빠진 채 놀라운 예언을 남겼다. 그 예언은 지구에 닥쳐올 엄청난 변화에 대해 이야기한다. 피터 드노프의 예언을 들어보자.
시간이 경과하는 동안 인간의 의식은 매우 오랜 기간 망각의 시간을 가로질러 갔다. 힌두교에서 칼리 유가라고 부르는 이 국면이 끝나고 있다. 점진적인 개선이 인류의 생각과 감정, 행동에서 이미 나타나고 있다. 그러나 모든 이들은 곧 신성한 불에 복종하게 될 것이다. 이 신성한 불은 새로운 시대에 앞서 사람들을 정화하고 준비시킬 것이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그들의 의식을 높은 수준으로 올리게 되는데, 이는 새로운 시대로 가기 위해 꼭 필요하다.
드노프는 예언에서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끝나고 있으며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한다. 그는 힌두교에서 말하는 칼리 유가의 시기가 끝나고 있다고 했다. 힌두교는 크리타 유가, 트레타 유가, 드바파라 유가, 칼리 유가의 네 가지 시대로 이어지는 시간관을 가지고 있다. 그에 따르면 마지막 시기인 칼리 유가가 끝나면서 세계는 파멸하게 된다. 그 다음 세계는 새로운 주기를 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된다. 그런데 드노프는 현 시대가 칼리 유가에 해당되며 이 시기가 끝나가고 있다고 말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로 가기 위해서는 인간의 의식 수준이 높아져야 한다. 그런데 드노프의 예언에 따르면 새 시대가 오기에 앞서 신성한 불이 사람들을 준비시킬 것이라고 했다. 그에 대한 이야기를 더 들어보자.
이 불이 오기 전에 수십 년이 지나갈 것이다. 그 불은 새로운 도덕을 가져와 세계를 변형시킨다. 이 광대한 파동은 우주 공간으로부터 오고 전 지구를 범람시킬 것이다. 내가 말하는 그 불은 우리의 행성에 주어질 새로운 조건들과 함께 온다. 그 불은 모든 것을 재생시키고 정화시키며 재건축할 것이다.
예언에 따르면 지구의 모든 것을 정화시킬 신성한 불은 수십 년 후에 온다고 했다. 이 예언이 이루어진 것은 1944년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는 현재도 예언에서 말한 수십 년의 범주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다. 따라서 드노프의 예언을 믿는 이들은 곧 그 시간이 다가올 것이라고 여기고 있다. 그렇다면 그 시기에는 본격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 예언을 들어보자.
당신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 곧 무너지고 사라진다. 이 문명이나 그 사악함으로부터 어떤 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지구 전체가 흔들릴 것이며 인간을 무지의 족쇄에 잡아놓은 이 잘못된 문화로부터 어떤 흔적도 남지 않을 것이다. 지진들은 단순한 기계적 현상이 아니다. 인류의 지성을 깨우고 양심을 흔들기 위함이다. 이를 통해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과 어리석음으로부터 해방되고 그들이 우주에서 유일한 존재가 아님을 깨달을 것이다. 모든 것을 휩쓸 홍수, 거대한 불, 허리케인, 지진이 일어난다. 무서운 폭발이 지구의 수많은 지역들에서 울릴 것이다. 땅이 있는 곳에 물이 들어올 것이고 물이 있는 곳에 땅이 나타나게 된다. 지구는 곧 우주적 자기장의 급속한 파동 에너지에 휩쓸리게 될 것이다. 지구상에는 인간이나 동물의 피로 더럽혀지지 않은 장소가 없다. 그러므로 지구는 정화 과정에 순응해야만 한다. 어떤 대륙은 물속에 잠기는 반면 어떤 대륙은 떠오르게 될 것이다. 인류는 어떤 위험들이 생존을 위협하고 있는지 의심하지 못한다. 그들은 계속 헛된 목적을 추구하고 쾌락을 추구한다.
드노프는 지구에 엄청난 변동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했다. 예언에 따르면 지진, 홍수, 불, 폭발 등이 일어나 모든 것을 휩쓸게 된다. 그런데 이 거대한 지각 변동은 많은 예언가들이 이야기한 바 있는 지구극 이동의 모습과도 상당히 닮아 있다. 드노프는 이것을 지구의 정화 과정이라고 이야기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일들을 겪고 난 후 새로운 세상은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까? 드노프는 이렇게 이야기했다.
새로운 시대는 여섯 번째 인종의 시대다. 당신들의 숙명은 그것을 환영하기 위해, 그 시대에 살기 위해 자신을 준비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인종은 형제의 생각을 중심으로 스스로를 만들어갈 것이다. 개인적 이해관계로 인한 갈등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여섯 번째 인종은 사랑의 인종이 될 것이다. 새로운 대륙이 그것을 위해 형성되는데 이는 태평양으로부터 솟아오를 것이다. 그럼으로써 신은 마침내 이 행성 위에 그의 자리를 세울 것이다. 역경의 시간이 흐른 후에 인간들은 죄짓기를 멈추고 다시 덕성의 길을 찾을 것이다. 지구의 기후는 어느 곳에서나 온화할 것이고 잔혹한 변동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공기가 다시 한번 순수해질 것이며 물도 마찬가지다. 기생충들이 사라지게 된다. 인류는 마침내 자신들이 예전의 조건으로부터 해방되었음을 알고 기뻐할 것이다.
드노프는 이렇게 모든 시련이 끝나고 나면 새로운 시대가 온다고 예언했다. 그런데 예언의 마지막에 드노프는 다시 한번 이렇게 경고한다.
지구는 축복받은 땅이 된다. 그러나 그 전에 엄청난 고통들이 닥쳐올 것인데 이는 사람들의 의식을 깨우기 위해서다. 수천 년 동안 쌓아온 죄는 속죄되어야 한다. 높은 곳에서부터 나오는 고난의 파동이 사람들의 업보를 녹여줄 것이다. 인류는 이를 피할 수 없다. 그것은 이기주의의 종말을 가져온다. 땅 밑에서 특별한 것이 준비되고 있다. 장엄한 그리고 생각할 수 없는 하나의 혁명이 곧 자연 속에서 나타날 것이다. 신은 지구를 시정하기로 결정했다.